그 다음 마지막 연습으로는 여기 7번째 칸을 기준으로 하셔가지고요. 여기 1번 1, 2, 3, 4를 친다고 했을 때요. 1, 밑에 있는 줄에 2, 밑에 있는 줄에 3, 밑에 있는 줄에 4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. 지그재그로. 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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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 이렇게. 요거 이해 가셨어요? 1번, 2번, 3번, 4번. 그 다음에는 뭐예요? 1, 2, 4, 3이죠. 1, 2, 4, 3이면은 1, 2, 그 다음에 4가 여기 있죠. 요거 3, 여기, 여기. 그 다음에 4, 3, 여기 이렇게 치셔야 돼. 1, 2, 그 다음에 4. 4를 여기 있는 거 치시고 3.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. 이해 가셨어요? 그럼 만약에 4, 1, 2, 3이다 그러면은 처음에 4, 그 다음에 1 여기, 2, 3 이렇게 쳐주셔야 되는 거예요. 4, 1, 2, 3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시는 거죠. 이게 이제 마지막 연습인데 요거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가 시켜드리질 못해요. 너무 힘들거든요 이게. 근데 이것까지 돼야지 연주곡을 굉장히 매끄럽게 칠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이 되시거든요, 원래는. 근데 요거는 제가 지금 당장은 제가 하라고 하진 않을게요. 두 번째 연습까지가 무난하게 잘 된다 그러면은 그때서부터는 하셔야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